자, 이 문제 역시 난이도 상이에요. 2의 28에 야, 최고자리 숫자. 아까 배운 거죠? 적용해봅시다. 최고자리 숫자를 구하고 1의 자리 숫자를, 야, 1의 자리 숫자를 B라 할 때 두 개를 구하시오. 선생님, 1의 자리는 안 가르쳤잖아요. 안 가르쳤죠? 어? 1의 자리 숫자는 로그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하고 갈 거야. B를 먼저 구할게. 얘들아, 1의 자리 숫자는 어떻게 구해요? 뭘로 구합니까? 규칙성으로 구합니다. 알겠어요? 어떻게? 2의 1승은 2죠. 2의 제곱은 4죠. 2의 3승은 8이죠. 2의 4승은 16이죠. 2의 5승은 32죠. 돼요? 그러면 2의 6승은 64죠. 봐봐. 이게 반복적으로 등장하게 됐어요. 반복적으로. 2486, 2486, 2486이 뒤에 계속 등장한다고. 의심스러운 사람은 딱 100개만 해봐, 집에 가서. 알겠어요? 어? 무조건 이게 반복적으로 드러난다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뭐래요? 28번 했대. 28번 했으면 얼마일까요? 야, 28이면 4의 배수냐? 아, 그러네. 그럼 6이겠네. 그렇죠? B가 먼저 나왔죠? B가 6이에요. 돼요? 이거 로그 문제 아닙니다. 넘어가요. 자, 이제 로그 문제 풀어보자. 최고자리 숫자를 구하시오. 최고자리 어떻게 구한다고? 로그를 취해서, 상용 로그를 취해서 구합니다. 2의 28승. 그럼 이거 앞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럼 28에다가 로그 2를 곱하면 로그 2가 3020이지. 3020이죠? 야, 28 곱해줘. 나 지금 이거 못해. 83, 24에 83, 24에 84? 8.4280입니까? 맞아요? 야, 불안하잖아. 좀 해달라니까. 맞는 것 같아? 틀리면 알아서 해. 어? 자, 이렇게 된다 칩시다. 그러면 아까 우리 배웠죠? 요 소수 부분의 위치에 따라서 첫째 자리 숫자가 바뀐다고. 최고 자리 숫자가 바뀐다고요. 지금 요 숫자가 어디 들어있어요? 얘랑 얘 사이에 들어있죠? 맞잖아? 4771이랑 3020 사이에 들어있죠? 요 소수 부분이. 이게 8이라는 사실은 이게 몇 자리라는 뜻이에요? 9자리죠. 근데 문제에서 그건 안 물어봤지. 그쵸? 최고자리 숫자는 이게 가수. 얘만 딱 쳐다보고 아, 요 사이에 있어? 그럼 최고자리가 2에서 3 사이에 있으니까 2겠네. 아까 했던 200과 300 사이에 있는 그런 놈이니까. 그렇죠? 정답이 A는 2니까 뭐 더 뭐 하래? 두 개 곱하래요? 정답은 12. 5번이라고. 돼요? 5번. 이해됐어요, 지우? 넘어갑시다.